지호티비예요. 지호티비의 지호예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너무 조금 일찍 말했어요. 좀 잘렸지만 시작할게요. 자, 우리 지금 어디 어디 나와 있어요 지금?
낚시하러 나와 있어요. 탐방하러.
음, 낚시하러 왔는데 낚시보다는 이 주변이 어떤지 탐방하러 지금 왔어요. 아,
여기 자갈도 많고 진흙도 많고 물살이 강해서
음.
조금 위험할 것 같지만 여기 공사를 한, 한다고 들었어요.
자, 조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왕숙천이 왕숙천 왔는데 여기 지금 공사한다고 물을 물살 주려고 이렇게 바닥까지 쌓아놓고 한 상태입니다. 우리는 한번 탐방을 그러면서 하러 왔어요. 야, 물살이 우와, 저기 새, 오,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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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봤어?
오, 저기 새, 새, 새.
어디 갔어 이제?
저기.
저쪽 날아갔나? 아, 저쪽, 저쪽 날아갔다. 야, 보여요, 보여? 야, 왕숙천에 새가 생각보다 날아다니네. 저쪽에는 밑에는 오리랑도 오면서 봤었는데 물이 맑아요. 와.
이러디. <laughs>
<laughs> 우리 물살 좀 한번 보고 올까요, 여기? 물살 좀.
자, 이게 물살이에요.
아, 물살 생각보다 있죠? 와, 물이 엄청 맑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천의 느낌이 아니에요. 막 더럽고 하는. 현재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우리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 이제 시작.
네. 거의 다리에, 어, 다 진, 다 가요. 다 가요.
자, 아까 봤던 다리 근처로 지금 저희가 지금 가고 있어요. 아, 물살 저기 그 구멍으로 틈에서 나오는 거 보이세요? 와, 이거 세죠.
여기에, 봄에, 여름이나 봄에 연어가 지나간대요.
<laughs>
연어가 뛰어서 지나갔어요.
자, 연어가 들어온다는 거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이 다리로 해서 좀, 좀 건너가 볼 거예요. 자, 저, 낚시하시는 분도 있고, 자, 조심히 지호가 다리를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아, 왜요? 아, 역시 탐방에는 막대기 하나가 있어야죠. 갑시다. 드등 드등. 오, 낚시.
낚시.
야, 여기도 바닥이 보이네요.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바닥이 눈으로 보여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깨끗해요, 진짜 왕숙천이 지금.
<laughs> 땅까지, 땅까지 막대기로 휘젓고 다니는 거지. 우와, 여기 물살 봐. 우, 소리 들려? 우와, 지호야. 어.
아, 어, 큰놈 잡혔다.
우와.
아빠 낚싯대 큰놈 물렸어.
누가 물렸어? 휘어지는 거 보세요. 우와. 예. 다다다다다다. 우와.
아, 걸렸다.
<laughs>
아, 걸렸다. 큰놈 걸렸다. 아, 놓쳤어.
그렇습니다. 아쉽네요, 지호.
아, 걸렸다. 됐어.
자, 이제 저쪽으로 어, 지나가 볼게요, 지호.
어, 여기 지나간다고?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스톱하고.
싫어.
자, 저희가 지금 여기를 애랑 건너서 왔습니다, 지금. 야, 어,
낚시를 해볼 거예요.
상당히 먼 동네였어요. 아, 힘들었어. 우와.
계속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면 놓쳐요.
그래요.
이 약간 무거워서 망둥어 같은 물고기를 아, 놓쳤어요. 잡았다!
자사.
자, 이번엔 조금 멀지 않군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공략합니다. 두 번째는 여기. 여기를 저희가 넘어갈 거예요. 여기, 이번에는 지호도 혼자, 혼자 건너갈 수 있겠는데? 자, 잠깐만, 잠깐만요. 자, 자, 아빠가 앞에서 잡아줄게요.
왜 잡아줘?
어? 이렇게 잡아줘야 할 거야.
이야!
으차! 점프 성공! 두 번째 관문 성공!
야! 잡았다!
또 잡고, 자, 또 지나갑니다, 우리.
어!
와, 이번엔 아까보다 물살이 더 센 곳이에요. 우와, 봐봐봐, 이거, 이거 보이세요? 파도가, 야, 여기 휩쓸리면, <clears throat> 휩쓸리면 끝날 것 같아. 이야, 진짜 세다. 이거 넘쳐나는 거 봐. 우와. 건널 수 있을까요, 우리?
못 건너. 저 아저씨가 살려줘.
일단 건너보겠습니다. 우와.
음, 가만히. 아!
좋아. 자, 주희 아빠 손, 아빠한테 잡자.
아!
올라가 보자. 이쪽으로. 으차! 건널게요, 우리.
더워요.
자, 하나, 둘, 셋. 으차!
아.
건넜다! 건넜다, 우리. 건넜어. 우리 건너서 왔어요. 자,
날씨를
또 낚시를 해, 여기서.
어, 잡았다.
낚시.
괜찮아요. 아까 걔도
또 거기도 낚시. 자, 어?
아빠 여기밖에 안 돼, 뭐 절반.
그래? 야, 엄청 깊은데?
이거 절반밖에 안 돼.
그래요. 자, 갑시다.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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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자, 여기, 어?
아빠, 근데 저건 왜 올라와 있어?
얘는 더 큰 거지, 그럼 깊은 것보다. 지나가겠습니다. 네. 짜. 어. 낚시, 낚시도 여기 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이번엔 짧다. 다시
이번엔 짧을까요, 이거? 우와, 여기도 물살이 세요.
아까 살짝 것 같아.
어, 아까, 그치, 아까보다 짧게 짧지만.
어!
자, 또 지나가 볼게요. 우리 갈 길이 많습니다. 자, 갑니다, 또 우리. 와, 야. 그쵸! <laughs> 아이, 무서라. 야, 내가 무섭다, 나 진짜. 아.
지우가 더 무서워.
<laughs> 우리.
아빠 여기 물고기 푸는 거다?
어, 여기 물고기 이렇게 올라오는 길인 것 같아요. 지금. 물고기 올라오라고.
아빠 여기 물고기 풀어놓는 거야?
그러니까요. 얼음이 얼었네? 여긴. 얼음이 얼어서.
아빠 지우가 얼음을 깨볼게. 와! 예!
이야. 얼음이 깨지냐, 낚싯대가 깨지냐, 막대기가 깨지냐. 자, 넘어갑시다. 자, 이렇게 물고기가 올라오라고 자연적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길이 지금. 예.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인가요? 이제 마지막 관문? 자, 하긴 한데. 아, 뭐라고요? 야, 여기도 얼음이 얼었네요. 자, 지호 이제 우리 마지막 관문입니다. 마지막 관문을.
마지막.
자, 여기도 물살이.
그래서 낚싯대 갑니다.
예. 음.
자, 자, 우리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관물. 무서워. 자, 파이팅! <laughs> 갑니다, 우리. 하나, 둘, 셋. 도착! <laughs> 통과! 통과! 살았다. 우리가 드디어 건넜다. 자, 마지막 끝을 향해 가, 가자!
혼자, 혼자.
돌격! 두두두둥, 두둥.
여기 밑에 소금이라도 보이면
아, 으쌰.
안 멈춰.
네.
<laughs>
야, 이런데, 이런 좀 수풀 같은 게 있는데, 수초가 이 안에 물고기들이 있을까요?
아까
건드려봐요. 야, 깊긴 깊어요. 여기 항상 물 조심해야 돼요. 지나다니다가. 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저희는 이 뚝, 뚝길을 건너왔습니다. 와, 바로 도착! 저기에서 저희가 쭉 해서 강을 건넜어요. 도화? 도화라고 하나? 강 건너. 이지호도 이제 와서 마지막 승.
어, 큰놈 잡았다.
<laughs> 우리 이제 여기 성공!
애기.
도착했습니다. 자, 그쵸. 강가에 왔으면 돌은 한번 던져봐야죠. 자, 어디까지 던질까요? 촤, 꽝. 물이 생각보다
저 하면 저,
맑아요. 잔잔하고. 바로 옆에 산책하는 길도 있어서
저 하면 저,
따뜻해지면 이제 산책하러도 와도 될 것 같습니다.
저 하면 저,
어이구! <laughs> 큰 거는 그만.
저,
저, 뭘 그리 가져오십니까?
잡혀라. 우리까지. 오빠.
부리를 뽑았어요?
으야!
괴력의, 괴력의 사나이. 뜨아.
물고기 봐봐. 봐봐, 물고기. 물고기 이만큼 잡았어, 지금.
야, 물고기입니까?
물고기가 여기 나와 있잖아. 뽑으면 돼.
<laughs> 뽑는 물고기군요.
어마어마하게 길이가 또
어마어마한 거죠. 자, 지나가세요.
라고도
건너가세요. 이쪽으로.
이제.